선생님 뭐해요? 선생님 뭐해요?
Yes, I know.
신발 벗고.
신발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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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 스쿠터 타고.
안 또 간다. 난 또 간다가 탈래.
신발 벗을 거야 그래서?
신발 응, 잠못 탈래. 어이구, 여기.
어, 잘못됐네. 그거 풀러. 빼.
여기, 여기 신발 안 벗. 양말, 양말을 벗어.
신발 안 벗어요?
신발 벗을 거예요. 신발 벗을 거예요.
응.
엄마.
어, 야 또, 아, 또, 아빠가 해줄게. 양말도 벗어. 어, 스쿠터 줘봐. 응, 아빠가 해줄게.
안 오가. 안 오가.
양말 벗고 신발도 벗어. 와, 여기 예쁜 누나 많이 있다, 세나.
여기 예쁜 누나 많이 또
응. 어, 예쁜 누나 많이 있다. 잘 안 풀어져요?
보여줘요.
I know, right? They're all they're twins. Should I spin you? No, I get dizzy.
누나 잘한다.
Oh my god. Ashlyn, this is so fun!
지금 뭐 할 거예요? 어떤 거, 자, 어떤 거 신나게 할 거예요?
나있다. 아빠 여기
어. 왜 놔두지? 아무도 안 만지게 놔둘게, 아빠가 놔둘게. 놔둘게요. 오케이?
Ashlyn! Am I going fast?
Uh, where's Ryan?
Oh, oh God.
Oh.
Yeah. I'm gonna run over it.
Let's go!